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솔라뷰 생활 숙박시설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모델하우스 앞에서 그 현장 가기 전에 잠깐 인사드리는 거고요. 영상 보시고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김용환입니다. 네, 지금은 모델하우스 입구 쪽인 거고요. 지금 여기가 상담서 쭉 보시면 되고, 자세한 거는 제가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델하우스 오시게 되시면은 카페테리아 따로 있고요. 예, 커피 마시러 오셔도 됩니다. 예, 여기가 인포, 이제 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방명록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모델하우스 입구 들어오시면은 주차장 쪽에서는 바로 이제 크게 그 지역도 다 보실 수도 있습니다. 모든 자세한 거는 오시면은 자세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고, 사진은 찍어서 좀 공유 좀 해줘.
예.
자, 이제 현장 도착해서 현장 입구 지금부터 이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언제 가는 날이야?
네, 입구부터 이제 현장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가 가장 끝쪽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고요. 우선은 현장 주변만 어떻게 돼 있는지 보시고, 네, 자세한 거는 이제 방문하게 되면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건물들은 다 이제 철거하게 될 거고요. 자, 이 앞에 있는 건물도 철거할 건물입니다. 우선은 위에 올라가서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옥상을 올라와서 이제 주변 풍경입니다.
여기 두 개.
네, 여기, 여기, 여기.
네.
네.
맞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네. 그쵸? 네.
이렇게, 이렇게 있다니까, 제가.
네. 이쪽이. 여기가, 지금 여기가 3층이잖아요.
자, 여기가 이제 옥상에서 보면 이쪽이 이제 건물 가장 끝에가 되겠고요.
여기가 거의 1층이에요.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도 보이고, 이쪽도 보이고,
실제로 끝쪽에서 봐도 조망은 바다가 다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1층이라서 그러니까 전망이 잘 나오고.
네, 여기가 1층이에요. 어차피 요 뽕문 있잖아요. 이쪽은 이따 주차장 사무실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 3층이 이제 여기가 지금 1층이 되는 거고,
여기가 지대가 좀 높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대가 좀 낮아.
여기서 다빈치고 되겠네.
이거 지금. 네. 3층 두 개.
이거 두 개잖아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두 개.
아, 네.
이렇게. 전망은 다 나오네.
전망 잘 나오겠네. 1층에 1층도 잘 나오겠는데.
저 안쪽으로는 이제 못 들어가 보네. 근데
아, 뭐 갈 필요. 아, 이 나무는 다 민다 그랬어.
일로 들어가 봐도 되겠는데요.
그러면 요 건물도 없어지는 거야?
이따가 가보죠, 뭐.
없어지지다.
다 없어지고. 그럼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이걸 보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니까는 요렇게니까는 이렇게야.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거고,
배를 해서
이렇게 가서 배 앞에서 잘리는 거지.
배 앞에서 자.
이렇게니까. 지금 딱 이렇게, 지금.
그렇지.
지금 딱 이렇게잖아.
우리가 여기 있는 거고,
딱 이렇게잖아, 지금.
그렇죠.
다빈치를 이렇게 꺾어서 조금 더 나가서 거기서 잘려서 가는 거지.
아, 이쪽 전망이 좋은데.
예, 여기가 나쁘지 않네, 오히려.
저 예, 여기 괜찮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와서 보니까
여기 좋은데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쪽 view, 요 앞에는 일단 다빈치가 있잖아요. 저게 운영을 하는지 안 하는 것 같은데, 저거?
좀 걸리는데.
저것도? 아무튼 저 건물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저희
와서 보니까는 여기가 더 나은데요?
그러니까요. 저, 여기서 저 다 나오겠는데, 저게?
네. 여기가 훨씬 더, 네.
이쪽 라인도 view가 다 나오네.
네, 다 나오는데요.
저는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네. 여기서 봤을 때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이 view가 나오네. 여기 올라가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위험하니까 제가 여기서 찍어가지고 내려가서 보내드릴게요.
아니, 여기 올라가면 1층만 줘도
그렇죠. 얘는 다 나오잖아요.
또 다 나오고. 그러니까요, 선생님 여기서 이게 더 올라가잖아요.
네.
그럼 저 바다가 다 보이죠.
그렇죠. 네. 이쪽 라인, 여기가 이제 원래는 이쪽이 라인이야.
자, 잠깐만.
혹시 더 필요한 사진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위에서 찍어갖고 내려갈게요.
보이잖아요.
네.
올라가면 전망 다 나오.
네. 이거 나무 다 어차피 다 절개할 거고.
원하시는 각도라든가 뭐 그런 거.
얘가 뒤에서 보니까
그렇죠. 앞에 앞으로.
네, 지금 제가 여기 그 이제 4층 그 예전 건물 4층에 올라와서 지금 이제 주변 경관 이제 쭉 둘러봤고요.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호텔 보이는 데가 이제 그 우리가 시타이 쪽, 이제 그 북동향 쪽 방향이고, 전체적으로 모든 그 view에서 바다 조망은 거의 대부분 다 되고 있습니다.